아, 나 못 보겠어. 나 울 것 같아 갑자기.
어, 이제 진짜.
나 패스한 거 맞지?
네가 자만해서 그래.
한 번에 붙으면 사람이 교만해지는 거야. 근데 교만해도 괜찮다.
했어 했어. 아, 나 어떡해. 손이 진짜 떨려.
말해 뭐하라 진짜.
아, 아, NCLEX를 봐가지고 이젠 결과가 나왔는데 진짜 잠도 못 잤어요. 아, 진짜 손이 너무 떨려 지금. 일 년? 그래서 지금 아, 이거 빼야겠다. 내 카드 그거 나와 언니.
모자이크 하면 되지.
뭐, 아니 모자이크 위험해. 그 씬을 빼.
알았어.
아, 그래서 이젠 돈을 내서 results를 보는 건데
지금 돈 내고.
돈 내고. 아, 나 진짜 떨려. 어떡하지? 미칠 것 같아. 오케이, next.
두둥.
아, 나 못 보겠어. Submit order? 기다려봐. 나왔어? 아직 안 나. 어? 왜 안 돼? Beneficiary shown below. Below? Below 어디? 아, 기다려봐. 아, 아, 나 울 것 같아 갑자기. 어디? Below 어디? 나 안 보여. Return home 해야 되나? 기다려봐. Email confirmation has been sent. Your beneficiary are shown below. 왜 안 나와?
어, 축하해. 어, 축하해. 잘할 줄 알았어. 너무너무 축하해. 어,
아, 진짜.
대박. I'm so happy for you.
아, 나 진짜 미칠 것 같아.
와, 패스.
아, 나 패스가 이렇게 좀 뭔가 크게 아니면 색깔 뭔가 딱 튀게 할 줄 알았는데 안 나오니까 진짜 헉, 나 패스 안 했나 봐 이렇게 나.
크게 할 줄 알았는데. 어, 나도 못 봤어. 괜히 막 헷갈릴.
아, 진짜 나 패스한 거 맞아?
말싸면 안 돼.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Lord.
스크린샷 했어?
어, 기다려봐. Result.
야, 맞아. 나도, 나도 이거 봤어.
이거지, 이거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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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찐 행복이다.
어, 진짜.
야, 우리
이거 이거 스샷 해야 돼.
우리 우리 prank 할까?
누구한테? 엄마 아빠한테?
엄마 아빠한테?
아, 좋아 좋아.
내가 내가 엄마 아빠한테 따로 문 카톡 해가지고 효정이 전화 좀 해줘. 전화 전화해서 위로 좀 해달라고 할까?
어, 어. 오케이. 그럼 패스.
와이.
아빠한테 전화했어. 여보세요?
효정이냐?
응?
부모님?
Good morning.
<laughs> 네, 시험,
응?
시험 떨어졌어?
응.
음, 괜찮아. 뭐, 몇 점, 몇 점 차이로 떨어졌는지 모르고?
응, 그건 안 나와.
어, 언제, 오늘 발표된, 아침에, 아침에 발표된 거야?
음.
어, 그럼 언제 또 봐?
패스.
뭐라고?
그럼 언제 또 보는데?
사십오 일 뒤?
사십오 일 뒤?
음.
그러면 지금 일월 말이니까 삼월 달에 보네?
음.
어.
근데 그때도 패스 못하면 어떡해, 아빠?
그때 패스 한 번 더 더 봐야지 뭐.
근데,
떨어지면은 과태로 나왔다가 다시 시험 볼 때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음, 몰라.
<laughs>
나 바본가 봐.
그 바보야. 떨어져. 아빠 일곱 번 떨어졌어.
왜 한 번에, 한 번에 붙지 않아, 항상.
좋은 거야 그게. 한 번에 붙으면. 한 번에 붙으면 사람이 교만해지는 거야. 괜찮아. 그 떨어질 수 있는 거지 뭐. 아빠가 했잖아. 아빠 일곱 번 떨어졌다고.
아빠 장난이야. 나 패스했어.
아, 패스했어?
어.
<laughs> 이 자식. 아이고, 축하합니다. 엄마한테는, 어, 엄마한테는 패스 하지 말자.
응, 응, 엄마한테 하지 말지.
<laughs>
효정이한테 한 번에 패스하면 교만해진다고 안 좋은 거라고 했잖아.
어, 교만해도 괜찮, 교만해도 괜찮다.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모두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실망하지 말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너무 사랑합니다.
네, bye.
사랑해요. Thank you.
네.
엄마한테 전화 왔어요. 여보세요?
효정아,
응, 엄마.
효정, 어디야?
응.
어디요?
집이지.
집이야?
응.
음. 음. 그 뭐 하고 있어? 오늘은 집에 있어? 집에 있겠네?
응. 아무도 만나기 싫어.
지금?
음.
친구들 붙어서?
엄마.
<laughs> 네, 친구, 친구들 붙었니 많이? 똑같냐?
아직 안 본 애들 좀 많아. 내가, 내가 거의 처음으로 봤어. 나는 내가 준비된 줄 알고 그냥 일찍 보고 끝내려고 했던 거지.
그래? 그러면 또 접수해. 접수하려면 또 시간 걸리잖아. 한 달 걸리지?
사십오 일 뒤에 보는 거야.
그 안에 팔십오?
사십오, 사십오 일.
음, 되게 오래 걸. 팔십오 일? 삼, 거의 세 달인데? 와, 그지?
사십오.
너무 많, 사십오, 한 달 반.
응.
음, 어, 신청해야지.
엄마, 근데 내가 어떻게 준비할지 모르겠어, 이제. 난 이미 다 한 줄 알았는데, 어떡할지 모르겠어.
야, 네가 자만해서 그래, 자만. 응? 겸손하게 해야 되는데, 응, 조금 공부했다고. 왜? 그래서 이, 이 정도면 되겠지? 이런 생각해서 그래. 다시, 다시 처음부터 다시 저기를 해. 아, 난 아무것도 모른다. 다시 기초부터 한다. 이런 생각 갖고서 해. 다시. 그럼 돼.
나 누구 닮았나?
아빠 닮았지. <laughs> 아빠 닮았으니까. 언니는 엄마 닮았으니까 열심히 노력하고 하는데 너는 그렇게 안 하잖아. 네 머리 믿고서 하니까 잘난 척 하다가 떨어지는 거지. 시험도 잘 봤다며. 그러니까 잘, 잘 봤어 하면 답사 이름 막 가는 거지. <laughs> 힘들지 않은데
진짜 진짜 열심히 했어, 엄마.
근데 활자 이 퍼센트 부족했어. 그래서 그런 거야.
그만큼 나의 그 이 퍼센트를 엄마가 기도해줬어? 여보세요?
기도, 기도 부족이야 그럼? 참나, 지가 공부 부족은 아니고 아빠한테 물어봐라. 아빠가. 엄마는 했어. 그냥 오늘은 쉬고 천천히 다시 그 문제집만 외우면 되는데 그걸 다 못 외웠냐? 문제집만 외우면 다 나와. 그거는 그대로 나와.
엄마 그대로 안 나와.
응.
아니, 위로, 위로해줘, 엄마. 나도 알아. 이 퍼센트 부족하고 그런 거.
그래. 에휴, 그냥 한 말이고 머리 믿지 말라는 거요.
<laughs> 아니, 위로를 해달라니까. 아, 왜 계속.
<laughs> 그래, 많이 속상하지 우리 효정아. 어, 친구들하고 놀아 오늘은. 아무 걱정 말고 가서 놀다 와.
네. 우리 목사님 기도를 안 했나 보다.
<laughs> 기도는 그, 그, 그 이 퍼센트인가 봐, 엄마.
<laughs>
그래서 엄마 장난이고 나 패스했어.
그지? 그럴 줄 알았어. 엄, 네가 하는 말이 <laughs> 네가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니? 아이고 참. 이건 뭐 어? 붙을 줄 알았어. 열심히 했잖아. 엄마가 봤잖아. 네가 공부하는 과정 과정을 엄마가 봤기 때문에 어, 붙을 줄 알았어.
고마워, 엄마.
네.